네, 오늘이 5월 12일입니다. 5월 12일. 5월 12일 일요일인데, 캠핑장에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펜션에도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자, 보통 캠핑을 오거나 펜션에 오시는 분들이 가장 피크가 언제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봄, 가을이죠. 봄, 가을. 여름에 캠핑 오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보통 봄, 가을에 이렇게 많이 오는데, 봄 중에서는 5월, 6월, 그죠? 5월, 6월. 가을에는 9월, 10월 이때 손님이 제일 많아야 되는데, 지금 가장 많아야 될 5월 중순인데 그것도 주말 손님이 하나도 없잖아요. 손님이 없으면 없는 이유가 있어야 되죠. 그죠? 없는 이유. 뭐 시설이 안 좋다든지, 뭐 캠핑 가격이 비싸다든지, 뭐 이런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글쎄요. 여기가 뭐 캠핑장 시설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펜션 시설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자, 캠핑장에 뭐 이렇게 데크 시설 다 돼 있는 데가 있습니까? 그리고 각 사이트별로 그 계곡물, 그것도 1급수, 이 위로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1급수 물이 흐르고, 또 주변에 무슨 뭐 동네도 없고 딱 여기 하나 경치, 칠보산 경치 저기 보이죠. 또 뭐 특별히 뭐 단점은 별로 찾아볼 게 없는데, 또 계곡 옆이고 또 나무 그늘, 계곡 옆이라 이게 나무 그늘 다 돼 있죠. 그죠? 물론 마당은 햇빛이죠. 햇빛. 마당은 햇빛이지만 사이트에는 전부 다 그 그늘이에요. 그 다음에 뭐 암반수 시설 돼 있죠. 암반수. 여기 130m 뚫은 암반수예요. 수질검사 합격된 거고요.
물맛이 엄청 좋습니다. 자, 사이트마다 다 돼 있죠. 뭐 부족한 게 있을까요? 그런데도 손님이 없는 건 뭐 이유가 있겠죠. 뭐 홍보가 잘 안 됐다든지. 근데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캠핑장이 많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캠핑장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아마 캠핑 인구만큼이나 생겼을 거예요. 왜냐? 요즘 뭐 농사 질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또 화려 강산이잖아요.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전부 다 생기는 게 뭐예요? 캠핑장, 펜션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급이 많으니까 수요가 없는 거죠. 자, 제가 이거 그 캠핑장 한 것을 엄청나게 후회합니다. 야, 그렇다고 여기가 뭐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고, 데크 3만원, 성수기에는 5만원. 성수기는 언제냐면 그 7월, 8월 그때죠. 휴가철에. 그 외에는 전부 데크도 3만원이에요. 이 넓은 곳이. 그런데도 손님이 없어요. 펜션도 마찬가지고, 펜션도 마찬가지고. 그 펜션 캠핑장 하실 분들은 잘 생각해서 하세요. 정말로 뭐 다른 데보다 뭐 시설을 월등하게 잘하면 되겠지, 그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 시작하지만, 요즘 뭐 시설 안 좋은 캠핑장 펜션이 있습니까? 다 좋잖아요. 차라리 그거 할 돈으로 그냥 조용히 그걸로 그냥 조금씩 먹고 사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일요일이고 손님도 없고 꽝 쳤으니까 이제 산에 가서 산행이나 해야 되겠네요. 산에 가서 뭐 나물이나 뜯어 먹든지 도라지나 캐 먹든지 해야 되겠어요.
그냥 자연 속에 산다는 것, 그거 하나에 그냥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